이 플레이스테이션은
저는 <laughs> 방송 켰어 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대한선 평청 푸른벚꽃 2022년 7월 29일 오후 5시인데, 자, 플레이스테이션 얘기하는 게 당연 플스 게임을 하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나가는 투수 육즙잘잘 고기볶고 뉴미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푸른 벚꽃상에 지식을 넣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좋습니다. 바로 플스 해보죠.
자, 아, 제가 또 이제 플스4 프로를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만큼 달달하게 생긴 건 또 없거든요.
네. <laughs> 자, 오늘은 이 플스 5에 있는 기본 게임인 아스트라인가? 아스트라의 플레이룸 한번 해보겠소.
참고로 이 아스트라 플레이룸은 플스5에 존재하고 플스4에는 존재하지 않는 게임으로서 저도 사실상 이거를 처음 보기 때문에 대부분 다. <laughs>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그러면은
이따가 할 게임. <laughs>
자, 이거는 예측이에요. 예외적인.
예, 그때 네, 이거 한다는 떡밥을 내가 풀었거든요. 그때
아, 이거는 앞으로 4시간 뒤에 플레이 예정입니다.
원신 방송 때 풀었는데 그때는 그대가 없어서 몰랐겠지만. <laughs>
어차피 알고 있었지만.
하하하, 그렇긴 하죠. 자, 안녕하세요. 대행선 평처 푸른벚꽃이요. 플스5를 갖고 있으니 이거 한번 해봐요. 자, 아스트로의 플레이룸 플레이해보겠습니다.
Let's go?
이거 이렇게 찍어야 돼요?
네, 뭐 그런 거죠.
이거 그냥 버튼을 따닥 찍어지게 할 순 없나?
옛날에 플스4 패드로는 약간 그 쉐이프라는 그런 약간 그 화면에 캡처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네. 오! 오! 느낌 좋다, 이거. 이 느낌 오네.
자, 참고로 이 플스5의 패드는 듀얼센스라는 걸로 이제 한마디로 이 플스5의 패드는 플스4 패드와는 다르게 아주 현실적인 진동을 느끼게 해주는 아주 어메이징한 패드라 이 말입니다.
네. 근데 이거 소리 어떻게 줄여요?
소리 어떻게 줄이냐고요?
네.
그거 설정하셔야 되는데 그거 설정. <laughs> 어허허, 포기하시죠.
어호호. 오. 이거 여기 있네.
네. 오, 점점 그 맛을 알고 있어요. 점점 그 익숙해져 가고 있는 느낌이 보여요.
소리가 똑같은데? 어떻게 된 게?
그거요? 그거 제가 알겠어요.
그래도 이런 거 알아서 다 이제 첫 방송 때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일단 녹화를 하면서 이렇게 조절해 나가는 게 낫죠.
참고로 그 설정도 제가 알려줬어요. 뭐 계정 만드는 거에다가 이제 현질하는 뭐 그 외 등등등 제가 다 알려줬어요.
아하하.
제가.
아니 근데 이렇게 줄여도 아니 내가 듣는 소리는 똑같은데? <laughs>
아, 뭐 현실은 받아들이셔야 되고.
자, 어쨌든 한번 플레이해보겠어.
이 달달함이 느껴지십니까?
<laughs>
아, 이거, 여기 이제 지나가는 것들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의 역사라고 볼 수 있죠.
네. 오.
이 플레이스테이션 초창기부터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1, 2, 3, 4 이제 종류에다가 이제 뭐 휴대용 플스에다가 뭐 VR 이런 것까지.
오. 진동.
자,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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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느낌 있죠? 느낌 있죠? 진동의 그 느낌이 다르죠?
오, 오, 야, 역시 닌텐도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아, 죽여주죠? 이게 바로 이게 듀얼센스입니다.
오. 아.
<clears throat> 참고로 이 듀얼센스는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이 달렸어요.
오.
현실적인 이제 진동, 그 다음에 이제 총 게임으로 따지면은 이제 이 트리거를 발사할 때 느껴지는 이 약간 그 총을 당길 때 느껴지는 그 약간 묵직함 있죠.
네.
그런 느낌이 여기서도 납니다. 심지어 마이크도 돼요.
좋다.
그리고 이제 충전선도 플스4는 이제 충전선이 우리가 아는 5핀짜리였는데
네.
지금은 우리가 대놓고 쓰는 이제 10핀짜리 그걸로 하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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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좋아요.
X 버튼 하면은 점프 잘 되죠?
예.
아, 그래픽이 확실히 좋죠?
X 버튼이 아니라 이거 이응 동그라미.
네. 아, 동그라미요? 그거는 이제 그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그건 사실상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5부터 이제 <clears throat> 사용권 방식이 이제 통합돼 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어쩔 수 없는 거죠.
조작을 바꿔갖고.
더블 클릭.
좋다.
오.
아, 네모네모 연타 해보실래요? 바로? 아, 또 좋죠. 아, 이제는 잡고 당겨서 당기는 그 느낌 있죠?
오, 야. 느낌 좋다.
아, 이 맛이 플스다 딱 느껴지죠? 오, 바람 나온다. 이것도 이제 못 참죠. 왜냐? 이제 여기 바람이 불 때 이 바람의 진동이 플스 패드에 그대로
오.
나오죠. 아, 저건 이제 저게 뭐냐면은 이제 플레이스테이션의 역사 중에서 가장 초창기에 나온 플레이스테이션 1이에요.
얘, 그죠. 최초. 최초. 저건 알고 있죠. 에이.
한번 저 이제 저게 뭐냐면은 이제 아마 플레이스테이션 약간 이제 CPU 내부 같은 쪽인데 저기 보시면 저 쿨러도 있고 우리가 아는 저 컴퓨터의 부분도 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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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어.
바람이 느껴지죠? 바람이 느껴지죠?
뭐야, 랭가센터? 갈 수 있네, 여기.
이제 여기 여러 가지 맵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뭐 추천하는 바 있을까? <laughs>
아, 저는 뭐 아무데나 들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거 좀 소리를 좀 줄일까? <laughs> 아니, 왜 줄였는데도 이럴까, 진짜로? 너무
아, 뭐 화면에서 줄여도 되고 하죠. 자, 잡고, 자, 물론 잡고 당기,
뭐야, 이거?
이거는
아.
동전 같은 거,
오.
약간 스킬 같은 건가 봐요.
오.
Backward speed run.
일단 저기 초원 가죠, 저기. 초원. 근데 이거 사진 찍는 거 좀만 익숙해지면 잘 찍을 것 같소. <laughs>
아, 저는 뭐 말 안 해도 알죠? 아, 벌써부터 딱 아름다움이 느껴지죠?
좋소.
이 플스 5가
메모리요. 메모리 초원.
또 이 플스 5가 그래픽 하나는 참 끝내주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 플스 5가 놀랍게도 언리얼 엔진 5가 적용이 될 수 있는 게임기이기 때문이에요.
오호.
이제 4까지는 이제 언리얼 엔진 4가 적용되는데 이제 언리얼 엔진 5 이제 사실적인 그래픽이 적용이 될 수 있다. 약간 저거 뽑는 거 보니까 약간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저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약간 동물의 숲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제 무 뽑기?
<laughs> 예.
<clears throat> 아, 플레이스테이션 코인.
오. 좋네요.
저기 물음표 왔는데요.
오, 트로피.
아, 트로피죠.
좋아요.
아마 네, 저런 거는 이제 뭐 펀치 같은 걸로 이제 깨부숴 먹는 거죠.
뭔가, 이거 모험 같은데, 이거. Easter egg에서 같은데.
잠시만요. 약간 저거는 이민 저거는 그냥 뭐 춤 같은데요? 아닌가? 그냥 저거는 아닌 것 같아요. Easter egg. <clears throat> 하나씩 둘러보다 보면 Easter egg가 천천히 나오죠. 오.
오, 좋아요.
참고로 이 플레이스테이션 5의 기능 중 하나가 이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도 볼 수 있는데, 뭐가 있냐? 이 플레이스테이션의 기능 중에서 이 파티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네.
이 파티 이제 서로 이제 <clears throat> 이 서로 이제 컨트롤러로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렇군요.
컨트롤러로 이제 마이크를 장착해서 쓰거나 할 수 있는데 뭐 이어폰을 낀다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아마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5에는 마이크가 정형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그거 데리고 말아도 돼요.
예. 아, 이거 지금 보니까 이 음량, 이 게임 음량이 아니냐, 에?
그리고 아마 그거는 설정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제 게임 설정 자체.
게임 설정 어디서 들어가니까?
일단은 플레이스테이션의 약간 그 양쪽 부분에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그런 점 같은 부분이 있잖아요. 약간 양쪽 부분에 우리 방향키도 있고 버튼도 있고 하는 그 약간 거기서 이제
아, 없는데요.
그런가요? <clears throat> 이상하다. 보통 여기서 설정이 나오는데 참고로 우리 그러면은
이거 자체에도 딱 이게 있네. 이 드득하는 게 이거 컨트롤러. <laughs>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알려주시는 게
네.
어제 버튼 설정을 바꿨었잖아요.
그렇죠?
이 버튼 설정이 뭐였는지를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예, 이건 까먹으면 안 되죠.
네, 까먹으면은 진짜 <clears throat> 때려요, 때려요. 때리는 맛이 있죠. 자, 트로피.
좋아요.
아, 무릎 뽑읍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방금 뭐야?
어?
아프다고! 아프다고! 뭔가 날아와요. <laughs>
맞으니까 뭔가 진동이 오죠.
예.
왜 맞았어요? <laughs>
아, 저거 날아오는 게 맞았는데요, 그냥?
안 됐네요.
예.
어허, 너무
이것도 뭔가 같은데, 이거 찍는 거 보니 뭔데, 이것도 게임?
이거요?
뭘까?
그냥 그러게요. 이건 모르겠네요. 아, 또 이제 여기 맛 좋은 주먹들이 있죠. 판매들을.
야, 여기서도 이거 조금 한다 또 진동 오네.
아, 또 이제 그 바닥 재질이 또 이제 다르잖아요.
예?
아, 또 이제 그 느낌이 있죠?
이거 스컬인가 설마? 아닌가?
약간 이제 그런 비슷한 종류의 약간 게임 같은데 약간 그런 쪽을 약간 오마주한 걸로 보여요. 아마 플레이
지금 보니까 저거 금색으로 저거 된, 아, 그냥 구름이구나.
아, 또 이제 저거는 <clears throat> 아, 이제 아까 전에 했던 게 어, 아, 저거는 좀
아, 저렇게. 일단은 방금 OBS 소리를 좀 더 줄였소이다. <laughs> OBS에서 아마 좀 작게 들릴 것이요.
음.
크게 들리는 것보단 작게 들리는 게 낫지. 죽어버려.
약간 저 이제 저 날아다니는 개체들을 보니까 약간 록맨에서 나오는 날아다니는 개체들이
이거 체크포인트 같은데, 아니면.
약간 체크포인트 게임이죠?
오케이. 아유, 소리가 너무 큰데.
어, 꼈네요? 아,
좋아요.
어허. 아, 이 내려갈 때 느낌이 또 나죠.
좀 감도를 줄여야 되겠다, 이거. 화면 너무 휙휙 바뀌어서 좀 그러네. 나중에 바꿔야겠다.
어떤 거요?
돌아가는 거야, 이거.
아, 그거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은 아마 그거는 모르겠는데 아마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그 감도 조절 설정이 있을 거예요, 이제. 게임은 웬만하면 다 설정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거는 모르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게임하실 때 거기서 설정을 바꾸시면 되거나 그럽니다.
네.
그렇네요. 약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clears throat>
어허.
오케이.
이런 것도 필요할까?
와봐.
저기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해야죠. 아, 좋아요. <clears throat> 혹시 점프하면서 공격해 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오.
맞죠? 점프 공격도 돼요.
네.
자, 저기 있는 저 무 좀 잡아서 당기고. 저 코인에 좀 문제네요. 확실히 바람이 느껴지죠?
예.
조심해요. 그건 이제 조작을 잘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떠져요.
오, 뭐야. 비 오니까 이거 하는 거야? 우산?
비 오는 감도가 딱 느껴지실 겁니다. 이제 약간 후두둑거릴 때.
<laughs> 야, 별걸 다 만들어놨네, 이걸로.
아, 느껴지죠?
예. 역시 닌텐도보단 플스가 그래도 낫긴 나아.
아, 이제
이런 기술적인 측면에서.
플레이스테이션에, 그리고 만약에 플레이스테이션에 닌텐도나 이제 합의를 봐서 아르세우스가 나온다 얘기로, 그러면은 완벽한 그래픽을 상상해 주세요. 안 그렇죠?
에, 우리 닌텐도 그러지 않아요.
아, 당연하죠. 상상입니다. 이거는 상상. 이런 그래픽에 포켓몬 아르세우스였어봐요.
이거 이럴 줄 몰랐네.
이거는 이제 쿨타임이 있죠. 바닥으로 내리 찍는 순간이 있어요. 한마디로 아까 거 다시 해야 돼요.
아하하.
아까 체크포인트 한 거 잘한 걸로 생각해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이제 뭐지? 4K인가 5 이제 8K까지 지원할걸요 아마?
예, 그러곤 써있더라고요, 그거.
이제 뭐 120프레임은 모르겠는데.
뭘까? 아, 되게 궁금한데 내가 플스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봐서 저런 걸 모르겠네, Easter egg를. 오케이.
아, 좋아요. 아, 당겨볼까요? 자, 쭉.
엄?
아, 그거는 좀.
<laughs>
아, 그거는 좀.
어허허. 아! 실수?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의 단점이 좀 있어요. 장점은 이제 여고 플스5에서는 플스4 이제 컨트롤러가 연결이 돼요. 놀랍게도.
네.
대신에 플스4에서는 플스5 트리거를 연결을 못한다.
네. 오케이.
아, 또 이제 행복하시죠? 막 미소가 나오시는 것 같아요.
아. 무슨.
또 이제 빡센 거 나왔어요. 빡센 거. 네, 찍을 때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해야죠.
아! 동시에 동반자살 할 줄이야.
확실히 재밌죠?
예, 재밌어요.
아, 벌써부터 미소가 나오는 걸 제가 딱 보이거든요.
하하하하하.
<clears throat> 이따 이제 하고 있는 딱 그 느낌이 보여요. 오, 조심해요. 아까 전에 다시 감자 좀 빼고.
아! 이걸 피해야 되는데 이걸 못 피하고.
다시 해야죠. <laughs> 다시 해야죠.
아!
어허. 좀 not bad네요.
하하하.
어허, 날먹하시네.
아, 제 사정권 아니구나. 하하하하.
어허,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좋아요.
어허.
아,
푸른벚꽃상 왜 못 깨고 있어요?
예. 기다려봐요.
아싸, 도와주고 싶네. 어허.
좋아요.
아무튼
아, 언제 끝내나. <laughs> 이거를 도대체 몇 화 하는 거야?
아, 설마 여기서 또 죽진 않겠죠?
에피트. <laughs>
오, 역시나네, 역시나네요.
아하.
아, 원래 이 정도면 사실상 깨야 되거든요, 이미.
너무 그러지 마세요.
아, 우리 푸른벚꽃상 우야코. 여기가 그렇게 어려운 구간이 아닐 건데. 다시 빠지면 걷어차고 잡고 당기세요.
아, 됐다. 힘들었다. 힘든 결전이었다.
아, 쿨러! 이 쿨러가 나오네요.
불러.
아, 느낌.
오, 진동.
아, 진동.
크, 좋다.
약간 미세한 진동이 다르죠.
야, 있네.
어서 오세요. 카이캐슬에 오신 것.
패스트레인. 와, 벌써, 이제 이 스테이지야? 하하하하하. 너무 많은데?
아유, 너무 많긴요. 하나하나씩 감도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코인 던지면 떴다.
오, 뭐지?
오오. <clears throat>
하하하, 이런 것까지.
아, 구현이 참 좋죠?
아, 이거 굴리는 건가?
네.
아.
발사. 아, 아.
이건 사진 찍어야 돼. 아, 사진보다 너무 빨리 앞서간다, 얘. 녹화를 하기 시작했는데, 녹화 중지해.
참고로 이제 만약에 플스로 만약에 개인 방송을 하신다 그러면 이 플스 자체를 녹화하셔가지고 만약에 이 녹음본을 만들고 싶다, 이 플스 자체를 녹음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 플스 자체 화면을 녹음해가지고 이제 올리실 수 있어요.
예. 오.
그러면 이제 그래픽이 이제 화질 걱정 없이 그대로 송출할 수 있어요. 렉 없이.
오. 아니, 근데 이거 하기가 좀 힘드네.
아, 원래 이제 하나씩 적응해가는 거예요.
오케이.
아, 그거는 <clears throat> 어허.
저기 뭐가 있는 걸까요, 근데?
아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멈추는 방법을 알았어, 그쪽 거.
아, 그걸 이제 알았어요? <clears throat>
예. 오, 새로운 제품이야, 갑자기?
아, 무효 디스크. <clears throat>
오. 이거 찍어야 돼. 어?
아, 참고로 그 스크린샷도 들어갑니다. 거기에 용량에.
예, 뭐.
아, 멋지죠? 아, 저 플레이스테이션이죠.
좋아요.
한번 약간 옆으로 볼까요? 옆으로 가보실까요?
네?
약간 저기 놀고 있는 애들 옆쪽으로 가볼까요?
못 가는데요.
아, 괜찮아요. 저기 보시면은 저기 지금 있는, 저 지금 노래 듣고 있는데 저기 있는 기기가 플레이스테이션 1이고 저기 있는 거는 이제 저 CD 플레이 기능입니다. CD 플레이어.
아, 그러네요.
저때는 이제 CD 플레이 기능이 있었어요.
다시 돌아가. 오, 이젠 길이 됐네. 아, 좋아요.
좋아요. 점프 또 떨어지진 않겠죠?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다시 해야죠.
얻은 거 얻어졌겠죠?
너 죽겠냐고요? 가보면 알죠. <coughs> 아유, 이거는 좀, 아유.
<clears throat> 오호호호호호.
오호호.
아, 얻어졌네.
아, 소리가 너무 좋아요. 자, 내려가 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또 떨어지진 않겠죠.
에이, 안 떨어지죠, 에이.
꼭 그러고 떨어지더라.
<laughs> 너무해.
아, 우와, 우와, 우와.
오. 아, 아쉽네, 저거.
아. <laughs>
아, 좋아. 다시 이거.
자, <clears throat> 썬더볼. 걷어차고.
오, 제트기 날아다니네요.
이거를, 이거,
실수! 실수!
뭐가 실수야. 아까 전에 안 떨어진다더니. 또 떨어졌다.
이거 지금 봤네?